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이효석 기자 등호사인 2018년 새해 첫날인 1일 전국은 맑겠으나 전날보다 쌀쌀할 전망이다. 이날 전라 서해안과 제주도에만 가끔 구름이 끼고 나머지 지역은 대체로 맑겠다. 전날까지 전국 곳곳에 나쁨 수준이었던 미세먼지 농도는 이날 전 권역의 보통 수준으로 예보됐다. 이에 따라 전국 어디서나 새해 첫 해돋이를 볼 수 있겠다. 주요 지역 일출 시각은 강릉 오전 7시 40분, 속초 7시 42분, 서울 7시 47분, 포항 7시 33분, 울릉도 독도 7시 31분, 충주 7시 41분, 군산 7시 44분 등이다. 아침 최저기온은 전날보다 4, 5도가량 떨어져 영하 11도 영상 1도 수준에 머물 것으로 예보됐다. 해돋이를 보러 간다면 체온 유지와 건강관리를 위해 두꺼운 겨울용 외투와 방한용품 등을 챙길 필요가 있다. 강원도 동해안과 산지에는 바람도 매우 강할 전망이다. 전국 낮 최고기온은 전날보다 1도가량 낮은 28도로 예상됐다. 도로가 얼어 미끄러운 곳이 있으니 신정 연휴를 마치고 귀경 귀성길에 올랐을 때 교통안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강원 동해안은 대기가 매우 건조하므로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해야 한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2.0에서 5.0m로 매우 높고 서해와 남해는 먼바다에서 0.5에서 2.5m로 일겠다. 항해나 조업을 할 경우 기상예보에 신경을 써야 한다. 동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는 곳도 있겠으니 안전사고에 대비해야 한다. 다음은 1일 지역별 날씨 전망 오전, 오후, 최저 최고기온. 서울, 맑음, 맑음, -5 3, 0, 0. 인천, 맑음, 맑음, -4 2, 0, 0. 수원, 맑음, 맑음, -6 4, 0, 0. 춘천, 맑음, 맑음, -8 3, 0, 0. 강릉, 맑음, 맑음, -2 6, 0, 0. 청주, 맑음, 맑음, -4 4, 0, 0. 대전, 맑음, 맑음, -5 5, 0, 0. 세종, 맑음, 맑음, -7 4, 0, 0. 전주, 구름 조금, 맑음, -35, 10, 0. 광주, 구름.